아이고, 후드를 괜히 잡았네.
딱딱한 호두 대신에 아빠한테 드리는 거 어때요?
말랑이는 직접 만들 수도 있구나. 재밌겠다.
저희 팬분들께서 드릴까요?
우선 제가 말랑이 안에 들어갈 내용물을 말랑이 촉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용물인 거 알죠?
표정, 표정, 표정.
아니요, 한 번도 안 해봤어요.
와, 와 너무 잘해. 에이에스엠알 같아 완전.
잠시만요.
뭐야, 진짜 다 잘하고 있었는데.
섞어주세요. 이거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너
완전 귀여워.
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어때요?
귀여워. 병아리에서.
저는 선미 선배님의 누구 계시나? 다 된 것 같죠?
네. 규진이랑 제가 풍선 안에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.
진짜 잘 어울리겠다.
어때요?
안 괜찮잖아.
아니 근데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.
한 번에 에이에스엠알이에요.
봤어 봤어. 보였어요. 어, 어. 많이 가르쳐 주시고 많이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잔인해. 너무 랩을 잘하시기 때문에 약간 힙합적으로 하고 싶어요. 제가 랩을 하는 걸로. 막내의 장점과 단점은?
언니들의 관심을 한눈에 받을 수 있고요. 시선 집중이 돼요. 저, 저한테. 아, 아버지 코 고시는데. 이렇게 다 완성이 됐습니다.
아, 귀여워.
너무 늦기 전에 도전! 시간이, 이제 시간이 됐어.
이렇게 말랑이는 완성이 됐는데요. 박스에 두 개씩 넣고 잘 꾸며볼게요.
왔어?
옷, 옷, 옷 없네요. 찰칵. 아니, 왜?
봅시다.
아, 배이 언니가 생각하는 양산에서 끊임없이 요들이 배출되는 이유는?
같은 고등학교를 나왔거든요. 뭐 영광이었습니다.
On the next level, yeah.
과자랑 아이스크림이랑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어요. 가수의 길을 가고 싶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데이식스 노래는
그래 나를 쏴 뱅 뱅 나를 빨래 빨래 빨래.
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설거지, 설거지 누가 제일 하네요?
아니야.
난 받아먹고 내가 한다.
정신없게 움직여.
제가 이거 아빠 만들었거든요.
여러분, 오늘 아빠안잔다 나와보니까 어떠셨어요?
제가 오늘 만든 말랑이는 추첨을 통해서 팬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예정인데요.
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
엔믹스의 탑에서 잠금 해제해도 오락실팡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.
엔믹스였습니다.